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말씀으로 만나주시니 감사하고 지난밤에 우리에게 단잠을 주셔서 평안히 쉬게 하고 새날을 맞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은혜 주시기로 작정하셨으니 순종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 잘 받들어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없어서 망하는 세대 가운데 말씀 때문에 굳건히 하나님을 기뻐하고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9장입니다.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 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우리가 지난 몇 시간 동안 엘리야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엘리야는 참 대단한 사람이었죠. 그는 권능의 사자와 같이 450명, 850명 상대로 주눅들지 않고 그들 앞에서 더 무섭도록 기세가 당당해서 싸워 이겼고 거기에 있는 수많은 백성들까지도 말씀 하나로 완전히 하나님 편에 다시 설 수 있도록 이끌었던 사람이 엘리야고, 그리고 기도하니까 가뭄이 내렸고 또 기도하니까 가뭄이 해결되는 폭우가 내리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게 그 한 사람, 엘리야라는 사람을 통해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엘리야에 대해서 엄청난 경외로움을 느낍니다. 정말 나와 같은 사람이 맞나? 인간의 모습이 맞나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것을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몇 시간에 걸쳐 봤던 그 엘리야랑은 전혀 딴판의 엘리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450명, 850명을 상대해서 엘리야가 넉넉히 이긴 이후에 아합 왕은 그 모든 일을 자기 아내인 이세벨에게 고합니다. 왜냐하면 그 집안의 실세는 사실은 이세벨이었습니다. 아합은 자기 아내에게 꼼짝 못하고 살았죠. 이세벨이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왜냐하면 자기의 선지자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다 죽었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분노해서 맹세를 그 자리에서 합니다. 내가 엘리야를 잡아서 죽이지 않으면 나는 사람도 아니다. 그와 같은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맹세하면 내가 당장 그를 내일 이맘때면 죽이겠다고 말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세벨이 으름장을 놓았다는 이야기를 엘리야가 듣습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도망을 가기 시작합니다. 갈멜산, 그가 단 지역에 있는 갈멜산에서부터 지금 보니까 브엘세바로 내려왔다고 나옵니다. 여러분, 가장 끝 북쪽이 단이고 밑에가 브엘세바입니다. 단부터 브엘세바. 우리 이런 얘기를 종종 성경에서 듣고 읽었죠. 끝과 끝입니다. 북쪽 끝과 남쪽 끝인데 엘리야가 그 이세벨의 자기를 죽이겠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서 급히 그리로 도망을 간 겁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그곳에서 완전히 좌절해서 4절에 보니까 하나님, 자기가 죽기를 지금 원한다고 내 생명 거두어 달라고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엘리야가 이렇게 전혀 다른 모습이 됐을까? 거기에는 10절 우린 읽지 않았지만 10절에 보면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내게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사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나이다. 오직 나만 남았다는 겁니다. 14절에도 동일하게 똑같은 말을 합니다. 자기만 남았다는 겁니다. 자기 혼자 남아서 그래서 지금 두려움 가운데 나 죽을 게 뻔하다. 그러니 자기 생명 거두어 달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근데 이 말을 보면 우리 선뜻 이해하기 어렵죠. 그 전에 450명, 뭐 850명 이렇게 있었을 때 엘리야가 두려워했습니까? 그때도 여전히 자기 혼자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엘리야 편 들었습니까? 아니죠. 머뭇머뭇 주저주저하고서 그냥 어디도 움직이지 못하고 있었죠. 그때 엘리야가 어느 것 하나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름을 선포했죠. 그런데 지금은 왜 나만 남았다고 그렇게 두 번이나 반복하면서 두려워할까요? 우리는 이 부분을 보면서 반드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그동안 엘리야가 했던 능력은 엘리야 자신의 능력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었다는 겁니다. 엘리야는 비록 훌륭한 하나님의 도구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가 하나님은 아니라는 겁니다. 연약한 한 사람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의 힘의 원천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모습 보면서 우리의 능력 주장할 일이 없습니다. 내가 똑똑해서 지금 여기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것 아니고, 여러분이 능력이 좋아서, 여러분이 부지런해서, 여러분이 성품이 대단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아니라는 겁니다. 나의 나됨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이 자리에, 하나님의 능력 아니면 이 자리에 우리는 있을 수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나보다 똑똑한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지혜로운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부유하고 능력 많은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들어서 사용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으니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 능력의 한계고 하나님의 능력의 원대함, 위대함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걸 인정해야 됩니다. 엘리야도 인간이기 때문에 한순간에 그렇게 무너집니다. 그걸 인정하는 겁니다. 엘리야 자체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엘리야가 무섭고 두려운 거고, 엘리야 본성대로, 자기의 본성대로 살아가는 엘리야는 우리와 별반 차이가 없는 그 연약한 한 인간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나 혼자라면 450대 1로 850대 1로 싸울 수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엘리야가 자기 혼자라고 생각할 때는 절대 못 싸웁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믿는 순간엔 450명이든 850명이든 10,000명이 오든 그는 두려워하지 않고 싸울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나에게 초점 맞춰져 있으면 우리는 능력이 안 나옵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시면 그때 비로소 능력이 나오고 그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살아가시면서 여러분 능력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 능력 붙잡으십시오. 구하십시오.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경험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구합니다. 우리 힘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연약한 본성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능력을 구하는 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